예, 안녕하세요. 사비 자연농원입니다. 아, 평소에는 삽자로 이렇게 들면서 사비했는데 전 개인적으로 이렇게 삽자로 이렇게 던지는 게 더 재밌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. 오늘은 사비자연농원 접목 이 일차입니다. 아, 제가 생각했던 만큼, 의도했던 만큼 그 작업량은 안 됐지만 이렇게 추운 날씨 속에서도 작업해 주시는 분이 있어서 다행이라 생각합니다. 이렇게 추운 날씨 속에서도 어제 다른 채널 보니까 장프로님이 여유롭게 한가로이 그 막걸리를 자시고 계시더라고요. 어, 뭐 구독자분이 뭐 보내주셨다고 해가지고 자랑스럽게 그 막걸리 드시고 있던데, 아, 그런 거 있을 때는 좀 이렇게 불러서 이렇게 한 잔씩 하고 했으면 좋겠어요. 저도 사실은 농약 빼고 술은 다 좋아하거든요. 그러니까 한 번씩 불러서 이렇게 한번 약주를 한번 하자고요. 어, 어제 그 영상에 그 댓글을 주신 분이 있어서 말씀을 드리는데요. 좀 더 이렇게 자세하게 보여주면 안 되겠냐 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. 아, 좀 각도를 앞으로 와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어, 지금은 제가 지금 썰프레아를 접목을 하고 있는데요. 이런 대목에 썰프레아를 밑에 저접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접목하기에 앞서서 제가 짤막하게 교육을 하겠습니다. 강의를 할 텐데요. 지난 사비자연농원 교육생 여러분, 그 접목이라고 한다면 뭐라고 그랬죠? 네, 그렇죠. 형성층을 맞추는 작업이다. 형성층은 뭐냐? 그 수목생리학 중에 목본류를 기준으로 했을 때 절단면을 보면은 맨 왼쪽으로, 맨 왼쪽으로 어, 외수피가 존재하고요. 그 다음에 내수피, 그 다음에 형성층입니다. 형성층 안쪽으로 변재, 심재가 있는데 얘네들 그 위치가 성장하면서 위치가 바뀌는 게 아니에요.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잘랐을 때, 접수든 대목을 잘랐을 때 그 약 한번 보여드릴게요. 보시면 아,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 여기 보시면 약간 그 연한색이 있을 겁니다. 잘 안 보일 텐, 안 보이는구나. 그러니까 이 연한 그 푸르, 푸르스름한 빛이 보이거든요. 이쪽 안쪽으로 해서 형성층이 존재하는 거죠. 그러니까 이거를 접목을 할 때 이걸 가운데다 이렇게 맞추는 게 아니라 이 대목은 굵고 이 접, 접수는 좀 얇잖아요. 그러니까 이 왼쪽이든 좌, 우측이든 한쪽 면만 맞추는 겁니다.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? 이 대목의 중간이 아니라 왼쪽이든 우측이든 한쪽으로 이렇게 몰아서 맞추면 되거든요. 한쪽 면만 맞-, 맞아도 활착이 되는 거예요. <clears throat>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<clears throat> 지금 이렇게 저접을 했는데 여기가 활착이 안 돼서, 활착이 안 되면 더 키울 필요가 없잖아요. 이걸 제거를 하고, 제거를 하고 되면은 이렇게 대목이 성장을 하게 됩니다. 이 성장을 하면 굳이 이걸 가지고 이 썰프레아라고 한다면 이걸 가지고 저접할 필요가 없어요. 이 대목은 이만 시간대 접수는 이렇게 한번 해버리면은 테이프 돌리는 것도 어렵고요. 그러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는 대목을 이렇게 크게 되면 좀 다른 방법으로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토피어리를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. 사실은 좀 그 다 만들어 놓고, 어, 보여드리려고 했는데, 이런 그 토피어리도 시장에서 주목할 만한 그 괜찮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대목을 큰 거를 갖고 계신다고 한다면 밑에다 저접 생각하지 마시고 위에다가 이렇게 한번 접을 하고 좀 불안하다 그러면은 하나 또 접목을 또, 또 해도 돼요. 여기 이게 살면은 위에 거 제거해도 되고요. 이게 살고 그럼 위에 거 제거하면 되잖아요. 둘 중에 하나는 붙-, 붙으니까. 그러니까 이런 방법도 있으니까요. 참고해 주시고, 어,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러니까 이 위치에서 접목을 할 때 깎아주고요. 아, 이걸 혼자 하려다 보니까 이게 좀 잘 안 보일 거예요. 접수는 이, 이 센티미터에서 삼, 삼 센티미터 정도, 아, 이렇게 깎아주시면 돼요. 이 정도. 대신에, 어, 대목 같은 경우는 삼 센티미터 정도. 그래야 접수를 딱 넣었을 때 완벽하게 노출이 되는 부분이 없이 테이핑이 되겠죠. 이렇게 하다가 하다 보면은 접수는 막 길게 깎-, 깎아지고, 어, 대목은 좀 그 짧게 깎아지고 그런 현상이 있어요. 그럴 때는, 어, 꼭 이렇게 접수를 조금 그 대목을 좀 더 길게 자른다 생각하시고 자르시면 됩니다. 이게 뭐냐면 접수를 길게 많이 깎, 깎게 되잖아요. 그럼 이 깎은 부분에 이렇게 노출이 됩니다. 이만큼. 그럼 얘네들이 이렇게 되면은 얘네들이 여기서 수분 증발이 있겠죠. 그럼 얘네들은 활착이 안 돼요. 더뎌요. 그러니까 항상 깎을 때는 이 대목은 좀 길게, 접수는 좀 작게 이렇게 생각하시고 깎은 다음에 여기다 안에다 쏙 한쪽을 맞춰서 쏙 맞추면 노출되는 부분 없이 이렇게 테이핑을 할 수가 있습니다. 테이프를 이렇게 돌리는 거는요, 한 세 번 정도만 돌려도 어, 되거든요. 근데 이게 테이프도 종류가 여러 질이에요. 이렇게 광분해 같은 경우는 테이프와 테이프의 접착력이 있지만 다른 것들은 비닐처럼 생겨가지고 돌리다 보면은 다시 풀러지고 막 그런 경우 있거든요. 그러니까 막 비닐로 이렇게 묶어서 이렇게 쓰는 경우도 있는데, 저는 이게 접착력이 있어 가지고 이게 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주로 이걸 사용하고 있습니다. 어제 그 돌발 이벤트 하는 과정에서요, 두 분이 오셨는데 한 분은 열려라 참깨를 안 하셨어요. 좀 당황스럽기도 하고 그랬는데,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<clears throat> 열려라 참깨 꼭 해주셔야 합니다. 열려라 들깨 아닙니다. 아, 조금 있으면 설날입니다. 어, 여러분들 어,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어, 올해 새해는 설날에는 가족들과 그리고 오붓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